6월 29일, 6월 29일 일요일 날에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6월 29일 오늘의 운세 쥐띠부터 시작합니다. 쥐띠. 아이고야, 쥐띠들 오늘 빨간 날, 오늘 저 뱀날, 그렇지. 오늘 재수받고 시작하자. 나도 오늘 그렇지 않아도 빨간 옷 입었네. <laughs> 그래, 나쁜 기운 다 막아내는 좋은 재수 기운 다 받고 또 일요일날 편한 일요일날 6월 29일 맞이하기 바랍니다. 쥐띠들, 자, 힘차게 시작합시다. 쥐띠들. 아, 그렇지. 그렇지. 이게 하는 게 세상에 살기가 쉬운 건 아니더라. 최선을 다해서 그래도 또 힘들어. 그런데 그래도 또 최선을 다해야지. 할 게 뭐 있어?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그거 없잖아. 세상을 살아보니까 결국은 그거더라. 그게 후회 안 하는 짓이야. 그래, 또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쥐띠들 노력하면 되는 거야. 쥐띠들, 쥐띠들, 쥐띠들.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거지. 이제는 너의 승리가 오는 거야. 네가 원하는 데가 되는 거야. 그렇지? 네가 이제 세상에서 인정받는 그런 좋은 날이 올 거야. 쥐띠들 6월 29일 날 쥐띠들 재수 받으라. 얼쑤 좋다. 6월 29일 날 소띠들은 어떨까? 6월 29일 날 소띠들, 소띠들. 아이고, 소띠들도 야, 재수 받자. 가지까 가는 곳곳마다 나를 환영해주는 사람들 만나고 환영해주는 곳에 가고, 그럼 가서 내가 원하는 거 다 이루어지고 다 웃으면서 맑은 웃음으로 그 다음에 기분 좋은 걸로 돌아오는 그런 6월 29일 되기 바랍니다. 그럼 소띠들, 아이고, 그러나 어찌 좋은 것만 있을 거야. 나쁜 것도 있지. 그래, 부러지는 게 있어 중간에. 안 되는 건 버리자. 우리 처음부터 아예 버리고 가. 이거 버려. 버리고 가자. 그래, 잘못된 건 버리고 가는 거야. 그렇지. 버릴 줄 알아야 돼. 아까워도 할 수 없다. 그럼 응? 소띠들, 소띠들. 그래, 버리고 가니까 이제는 제대로 된 게 나오잖아 이제. 그래, 아깝다고 짊어지고 있으면 썩어. 버릴 건 버렸자. 잘했어. 6월 29일 소띠들 아주 오늘 행운이 될 거야. 소띠들 재수받으라. 6월 29일 날 호랑이띠는 어떨까? 호랑이띠. 호랑이띠. 6월 29일 날 호랑이띠들 참 힘들게 된다. <laughs> 그래도 최선을 다했잖아. 근데 그래도 뭔가 부족해. 그건 뭐냐? 인간으로서는 나로서는 최선을 다했어. 근데 신령님께 빌어야지. 이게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게 세상에 나가서 빛나게 해주셨고 내가 하는 일에 실수가 다시 안 생기고 더 좋은 발전을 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빌어야지. 6월 29일 발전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빌면서 호랑이들 시작하자. 호랑이들.
그래. 그러면 호랑이가 장군님을 딱 태우고 세상을 호령하면서 호랑이가 살아가는 거야. 그럼 큰 칼을 휘두르면서 나쁜 건 딱 잘라내고, 그럼 오늘 아주 세상을 호령하는 그런 호랑이 띠들이 되기 바란다. 6월 29일 날 호랑이 띠. 그렇지. 그러니 이 좋은 기분이 하루 종일 가지. <laughs> 그렇지. 빨간색은 나쁜 기운을 다 없애주고 좋은 기운만 불러들이는 거야. 호랑이 띠들이 가는 날 오늘 모든 것에 재수가 있어라. 재수 받아라. 재수 받아라. 재수 받아라. 그래. 호랑이 띠들 재수 받아라. 그래. 그럼 토끼띠는 어떨까? 6월 29일 토끼들. 토끼들. 아휴, 토끼띠도 재수 받고 가자. 우리 뭐, 그래. 이왕 가는 거 재수 받고 가야지. 재수 주머니 하나씩 놓고 사근히, 더울 때는 에어컨 틀면 되고, 그 다음에 배고플 땐 맛있는 거 먹고 하면서, 그러려면 돈을 아껴 써야지. 평소에 아껴 써야 돼. 그걸 오늘 좀 꼬마 써. 일요일 날이니까. 쉬는 날 나를 위해서 보충을 해줘. 토끼띠들 나를 위해서 조금 보충해주고, 그러면 돼. 그래. 그러니 이게 참 다 해놨는데 힘들고 안 되게 맥힌 것 같아. 근데 아니야. 너에게도 희망은 있는 거야. 네가 하는 거 이거 잘한 거야. 지금껏 잘한 거야. 그대로 쭉 나가. 그대로 쭉 나가면 돼. 그럼 너는 살아나는 거야. 서로 쏴주고 전쟁터에서도 백기 들고 나가면 인정해주고 살려주는 거야. 그럼 너 잘했어. 네가 세상에서 잘한 거야. 그럼 토끼띠들, 응? 열심히 살았잖아. 그래. 그러니 얼씨구나 좋다. 좋지 와자 좋다. 춤도 추고 흥겨워 죽겠네. 그럼 그런 재수 좋은 날이 되어라. 우리 토끼띠들 6월 29일 날 토끼띠들 6월 29일 날 재수 받으라. <laughs> 그래. 잠깐만. 아이고, 나도 목말르다. 6월 29일 날 용띠들 어떨까? 용띠들 오늘 비가 온다는데, 아이고 용띠들. 그래요. 용띠들 네 앞으로 용, 네 이름으로 된 문서가 오는구나. 그렇지. 이제는 뭐 네가 네 계획대로 하면 되는 거야. 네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네 계획대로 하나 둘 확인할 거 확인하고 따질 거 따지고 도장 콱 찍어서 내 걸로 만들어. 그러면 되는 거야. 문서 오냐는데 뭐. 그럼 용띠들 6월 29일 날 이들 용띠들. 그러나 그것도 하나하나 조심을 하고, 이건 조심이라는 거냐. 조심하고 혹시 중단될 수 있어. 근데 그거는 내가 의지가 있으면 그걸 기어이 끌고 가서 고쳐서 끌고 가면 돼. 고쳐서 끌고 가. 그럴 수 있잖아. 용띠들 그 정도 재주는 있잖아. 그래, 그렇게 하면은 아이고 용띠들 기어이 이루고 마는구나. 그렇지. 언덕에 올랐네. 용띠들 이제 승천하면 돼. 6월 29일 용띠들 얼쑤 좋다. 재수 받으라.
6월 29일 날 뱀띠는 어떨라? 뱀띠. 뱀띠들, 야, 뱀띠들도 줄 서서 재수 받아가. 뭐 두 개씩도 가져가, 세 개씩도 가져가. 너 갖고 싶은 데 가져가. 다 줄게. <laughs> 그래, 그런 날도 있어야지. 일요일 날, 6월 29일 날, 내일, 예, 일요일 날, 6월 29일 날, 뱀띠들 좋은 날 되길 바란다. 뱀띠, 뱀띠, 뱀띠. 아이고야. 근데 어떻게 이거 조심해야 될 텐데. 옆에 있는 사람들 살펴봐. 친절하게 대했던 놈들. 근데 그걸 그 사람의 미소를 믿지 말라는 거야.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야. 미소를 믿지 말고 다시 한번 냉철하게 한번 판단해봐. 더하기 빼기 제대로 해. 그런 다음에 계산해. 잘릴 때 잘라. 인간은 잘릴 때 잘라. 그런 것도 다시 가까이 하지 마. 그러면 그것들은 또 배신해. 또 해. 절대로. 그렇지. 그래, 버릴 건 버리자. 나 버렸어. 버릴 거. 과거는 버렸어. 추억은 버렸어. 추억이 뭔 추억이. 현실이 가장 먼저지. 뱀띠들 우리 현실로 살자. 우리 뱀띠들 오늘 6월 29일 좋다. 재수 받으라. 그래, 6월 29일 날 말띠들은 어떨까? 말띠들 6월 29일 말띠들. 아이고, 야, 말띠들도 재수부터 받아. 자, 말 등에다 딱 싣고 타고 타고 신나게 달려보자. 말띠들, 말띠가 가는 게 거칠 게 뭐 어딨어. 이제는 조금 달리면 돼. 말띠들 좋다. 얼쑤 좋아. 말띠들. 6월 29일 날 일요일 날 말띠들 온세. 아이고, 그럼 이건 장군님 아니야. 장군님을 딱 태우고 말 뒤에 딱 태우고 큰 칼 휘두르며 가는데 세상에 거칠 게 없어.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봐라. 말띠들 오늘은 너 하고 싶은 적을 해봐라. 즐겨봐라. 그러면서 가족들 챙기고 내 주위부터 챙겨야지. 그러면 기어이 이제 네가 기어이 가족들 챙기고 다 챙겼으면 또 신령님도 챙겨야지. 신령님한테 고맙다 그래야지. 할머니한테 고맙다고, 나 도와주신, 힘들 때마다 도와주신 할머니 고맙다고 인사를 하고 가자. 지나가는 길에 큰 나무 있는데 나무한테 인사하고, 강을 보면 강을 보고 인사하고, 또 신령님한테 인사하고 가자. 그렇지. 말띠들 6월 29일 말띠들 6월 29일 재수 받으라. 6월 29일 날 양띠들은 어떨까? 6월 29일 날 일요일 날 양띠들, 양띠들, 양띠들. 야, 양띠들도 참 재수 참 좋다. 오늘 아주 기분 날이야. 그럼 사내들의 파란 게 가득한데 양띠들 부족한 게 뭐 있어. 이제는 연한 잎들 먹고 싶은 대로 먹어. 양띠들 좋다. 양띠들 6월 29일 날. 그렇지. 양띠들 재수 받아. 그렇지. 웬 횡재야. 그럼 횡재다까지 금덩어리에서 쏟아지고, 현철이 쏟아지듯이 오늘 좋은 시간만 계속되라. 양띠들 6월 29일 그런 날이 됐으면 좋겠다. 양띠들 하나 더 보자. 그래. 그러니 이제는 근데 이렇게 계속 좋은 일만 있을 땐 뭐야? 꼭 조심하라 그랬지. 빨간불이라고 생각해. 한번 확인 다 하고. 왜 그러냐? 호사다마. 좋은 일에는 나쁜 게 끼어들게 말이냐. 그러니까 그걸 빼놓고 가자. 그래. 그러고 가. 그럼 양띠들 6월 29일 재수 받으라.
6월 29일 날 원숭이띠는 어떨까? 원숭이띠. 그래, 원숭이띠들 재주가 있어도 그 재수보다 더 더한 건 뭐야? 마음이야, 마음. 한결같은 마음으로 다 해. 최선을 다해. 한결같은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면 다 세상에서 알아주는 거야. 그럼 더구나 우리 조상님들이 지켜주는데 안 될 리가 있나? 그래, 원숭이들 6월 29일 날 원숭이들, 원숭이들, 원숭이들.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는 세상에서는 너를 보면 반겨주는 거야. 아, 저 아저씨 재수 좋은 아저씨였네. 저 아저씨 보면 기분 좋더라. 저 아줌마 기분 좋. 저 여자는 보면 기분이 참 좋더라. 우리 집에 손님 몰고 또 들어오네. 어서 오세요 하고 하는 그런 반가운 사람이 돼. 원숭이들, 원숭이들, 원숭이들. 아이고야. 그래. 이제 그러니 이제 모든 게 그렇게 해결 안 되던 그 모든 것도 이제는 해결되는 거야. 그 해결시켜 주려고 이게 장군님이 큰 칼 딱 나쁜 거 끌어내고 이제 새로운 걸 이제 하게끔 해주는. 그래. 원숭이들 6월 29일 좋다. 재수 받으라. 그래. 6월 29일 닭띠들은 어떨까? 닭띠들 6월 29일 닭띠들. 아휴, 아무래도 버릴 건 버려야겠다. 이거 잘못 키웠나 보다. 버리자. 곤달걀은 버려야지. 곤달걀 품고 있다고 절대 계란 안 나온다. 닭 안 나와. 버려. 버리고 시작하자. 닭띠들 버릴 건 버려. 닭띠들 버릴 건 버리고. 아이고야. 그러니까 이제 희망이 보이고 저기 저부터 풍악이 울리면서 나를 환영해 주잖아. 그럼 이제 세상에서 알아주는 그런 적에 버릴 거 버려야 돼. 그런 식으로 가면 돼. 그럼 닭띠들 6월 29일 닭띠들, 닭띠들, 닭띠들. 그래. 그래도 힘든 게 있다. 이게 이렇게 안 돼. 인간의 힘으로. 왜 안 될까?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안 될 적에는 바로 신령한테 빌어야지. 할머니한테 빌어야지. 도와달라고. 삼신 할머니, 너를 점지해준 삼신 할머니, 그리고 널 키우면서 행복해하던 우리 할머니가 도와주시러 오셨잖아. 걱정하지 마라. 6월 29일 날 닭띠들 얼쑤 좋다. 6월 29일 날 개띠들은 어떠라? 개띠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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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띠들. 아이고, 야, 개띠들 문서만 받기 시작해. 네가 그동안 이것저것 다 잘 살펴봤지만 그래도 문서는 끝까지 다 살펴보고 다 끝에 가서야 확인할 때 도장 탁 찍어. 그럼 완벽한 듣게 되는 거야. 절대 실수 안 하게. 요즘 뭐 대출도 이제 규제가 된다면 이렇게 확인하고 그런 다음에 돼지띠들 6월 29일 날 돼지띠들 아이고야 좋아. 그러니까 그러고 하면은 다 해결돼. 좋은 걸 내가 원하는 게 이루어지는 거야. 그럼 그리고 내가 세상에서 환영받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고 6월 29일 날 개띠들 세상에서 환영받는 그런 좋은 사람이 되기 바란다. 그래. 그리고 고맙다고. 나를 도와준 결국 내가 아무리 열심히 했지만 그래도 신령님들이 도와주셨어. 우리 할머니가 도와주셨어. 도와준 분들이 많아서 그래. 도와준 분들 신령님들한테 고맙다 인사하고 도와준 사람들한테 고맙다 인사할 줄 아는 그런 예의 갖춘 그런 개띠가 돼야지. 개띠들 6월 29일 개띠들 재수받으라.
6월 29일 날 돼지띠는 어떨까? 돼지띠. 6월 29일 일요일 날 돼지띠. 아이고야, 그래. 돼지띠들도 줄 서서 재수 하나씩 가져가. 그거 또 하나씩 가져가. 더 필요해? 그냥 더 줄게 하나씩. 기분 좋게 하나씩 줄게. 돼지띠들. 기분 좋게 오늘 재수 받고 시작하자. 돼지띠들. 가는 곳에 돼지띠들. 가는 곳곳마다 또 내가 이렇게 원하던 게 다 깔려있고 나를 인정해주는 거야. 세상에서 나를 인정해주고 내가 이제 모든 게 다 안정이 돼. 사업이 아니라 다 모든 사람이 다 안정이 돼. 그래서 이렇게 돼지띠들 6월 29일 날 돼지띠들. 그렇지. 근데 이게 좋은 일이 계속될 것 같은데 두 번째 나올 때는 뭐야? 이건 노란불이야. 한번 서. 이제 파란 신호등 들어오면 내가 나 혼자 앞으로 쭉 가면 돼. 그러니까 노란 신호등 살펴보고 하자가 있나 한번 살펴보고 그다음에 쭉 가. 이제는 네 길이야. 그럼 돼지띠들 6월 29일 돼지띠들 재수 받으라. 얼쑤 좋다. 돼지띠들. 예, 6월 29일 돼지띠들 걸 미리 해놨습니다. 오늘 와이파이가 좋은 새벽에 미리 해놨습니다.